이번엔 안 흔들고 찍어야지. 우리 어제 배고파가지고 음식 얘기만 한 1시간 반 하다가
그렇죠. 굉장한 콩국수가 될 겁니다.
장난합니까?
왜요?
넌 누군
이런 거 찍지 마세요.
오이가 맛이 없다. 물 먹었어. 아야, 아야!
약간 물은 오이기 때문에 살짝 수분을 제거해줘야 됩니다. 소금을 삼투압 현상에 의해 수분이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. 얘를 식혀야 됩니다. 개 뜨겁죠? <laughs> 개 뜨겁습니다. 그냥 잡으면 안 되죠. 제가 저번에 실수한 게 있다 그랬죠? 얘는 찬물에 담궈도 개 뜨겁다. 왜냐면 굉장히 뜨거운 물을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좀 하면은 이제 식었죠? 그럼 이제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짜도 개 뜨겁죠? <laughs> 자, 이렇게 아주 눌러줘서 안에 있는 뜨거운 물을 빼줘야 그제서야 비로소 손으로 만질 수 있는, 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좀 긴장됐지?
네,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, 방금. 그럼 얘를 단촛물에 담글 거기 때문에 이 물총쇼. <laughs> 다시 한번.
뼈도 볼 수 있다니.
네. 여기다가 오이를 넣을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해줄 겁니다. 그냥 단촛물을 많이는 말고 살짝만 딱 해가지고 너무 짜지 않게. 물 이렇게 나온다고, 이렇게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?
단촛물 아닌가요?
물기를 짜줄 겁니다. 주짓수의 넉살을 잡는 것처럼.
아, 그 기술을 여기서 써먹는 거구나?
그래서 배운 겁니다, 제가 주짓수를.
아, 진짜.
<laughs> 콩국수 먹으려고. 오이가 준비가 됐습니다. 콩국수의 토핑으로 들어갈 건데 아직 제가 유부는 고수가 아니라서 잘 못 넣습니다.
유부남이 고수가 아니면
저 신혼이라.
갈 수 있죠.
오늘 관장님이 사진 찍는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주말에도 나오셨네요 이래가지고, 아, 살을 빼야 되는데 분발해야 될 것 같아서 주말에도 나온다 이렇게 되는.
응, 응.
자녀 있지 않으세요?
한 입에 먹긴 좀 크겠다.
오이 주머니 한 입에 먹어야 됩니다. 두 입에 먹을 거면 안 드려요. 만약에 다이닝 레스토랑 가잖아요. 그럼 거기 있는 거는 가능하면 설명해준 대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 그게 이제 셰프가 그걸 의도하고 만든 거기 때문에.
여기 콩국수가 엄청나다고 들었는데? 왜 이렇게 어깨가 넓게 나와?
머리 넓었어요. 머리가 좀 커서 <laughs> 안 그래 보이는 거지.
그러게.
오늘은 트리플 콩국수입니다. 트리플 콩국수.
우와, 맛있겠다.
왜 트리플이죠?
글쎄.
아십니까? 유부도 콩, 콩물도 콩, 그리고 우리는 두부도 넣을 겁니다. 두부를 넣어서 그걸 약간 밥 말아 먹듯이 마제소바에 들어가는 다진 고기 볶음 토핑에서 영감을 얻은 거죠.
놓으세요. 아저씨.
아니, 여기 한 명.
그러시면 안 돼요.
그리고 꼭지를 딸 때도 이렇게 짧게 잡고 이렇게 하면은 배추김치를 먹으면 약간 이렇게 싸서 먹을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싸가지고 면을 이것도 그렇게 먹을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이게 뭐가 얇냐고요? 이거는 감독님 드리려고. <laughs> 네.
아.
너도 토핑이니까 일로 가라. 왜냐면 내가 여기서 먹을 거거든.
<laughs> 이거 지금 뚜껑 아니고 뚜껑 모양대로 지금 <laughs> 남은 거.
지금 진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.
와, 진짜. 거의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다.
기대가 안 될 수가 없죠. 이거를 하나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
이게 1인분. 1인분 10,000원. 아, 나 소금간 잘 안 하는데?
그래서 많지 않게 하고 나는 나중에 따로 좀 더 할게.
응.
이렇게 해도 별로 안 짤 거야. 현미 쌀소면을 쓸 건데 얘는 약간 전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물 좀 많이 해줘야 돼요. 그냥 국수보다. 딱 2인분 살짝 모자란 만큼 하겠습니다. 계란을 안 삶았네?
두부를 먹어. 계란?
계란을 잘 까지게 삶는 법. 냉장고에서 꺼낸 계란을 바로 넣는 겁니다. 그렇죠? 완전히 아예 충격이 없도록 이렇게 조심히 넣어주면,
거의 아기 재우듯이.
그렇죠?
아기 재워보셨나요?
서정이를 많이 채워봤죠.
아. <laughs>
자, 그럼 앞으로 정확하게 7분을 하면 굉장히 맛있게 익습니다. 이게 또, 네, 7분은 10초가 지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
반숙으로?
그 황란에는 유황성분이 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비린 맛이 날 수 있다고 해요. 노른자가 너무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.
언제 편집하실 예정입니까?
암담하네요.
자전거 운동기. 안장이 없어서 엉덩이를 들고 탈 수밖에 없어.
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계란은 온도가 항상 냉장고 온도로 일정하기 때문에 끓는 물에 바로 넣었을 때 결과물이 굉장히 일정하게 나옵니다.
고소한 냄새.
그러니까 숭늉 냄새 난다.
숭늉 냄새.
끓는 물에 바로 넣기 때문에 그 개짜증나게 하는 겉껍질 있죠? 계란의 겉껍질. 그게 안 붙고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
자, 이제 제대로 플레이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식하고 있습니다.
덩그러니.
두부를 깨를 좀 많이 넣어줘야 맛있습니다.
약간 피클 먹는 맛이야. 그냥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?